지금 파주에 있는 모 초등학교 후드 성능 개선 공사를 위해서 지금 입고되어 있는 급기팬하고 배기팬들을 지금 현재 입고 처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장비를 내리고 있고요. 내린 장비에 관해서 그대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안전! 좋아! 안전! 좋아! 좋아! 좋아!
자, 서 계시고, 자, 안전하게 교육, 안전하게 작업들 하시고요. 알겠습니다. 자, 기사님 줄 천천히 올려주세요. 조금 빠르게, 천천히, 잠깐 안정화. 빨리 올려주세요. 이제 천천히 올려주세요. 줄 올려주세요. 줄 올려주세요. 좀 빠르게 올리셔도 됩니다. 좀 빠르게, 좀 빠르게, 좀 빠르게, 좀 빠르게, 좀 빠르게, 좀 빠르게. 자, 이제 붐 탈출하셔도 됩니다. 그 차에 실어주세요. 방수층이 깨지지 않도록 기존 송풍기를 철거해 냈고요. 이번 거는 가대가 방수층에 완전히 있어서 송풍기 하면을 완전 절단을 시키고 있습니다. 늘 방수 때문에 문제인데 하면 절단해서 모타는 드러냈고요. 저 방수 가대는 저희들이 철거할 수가 없어서 그대로 거기다가 사용을 해서 은폐시켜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떼어낸 자리입니다. 자, 이제 하산 앙증이 끝났으니까 이제 새 팬을 하나 연속으로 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올리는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팬이 들어. 양호. 드디어 팬이 들어 올려지고 있습니다. 네. 덕트통, 아니, 그거 살려서 배기로 쓰는 거예요. 급기를. 예, 그러세요. 자, 팬 들어와요. 사장님, 그 상태로 붐을 더 눕혀줘 봐 주세요. 그 상태 좋습니다. 네, 그 상태 그대로, 계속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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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소장님, 송풍기 잡아. 그대로, 더, 더, 더. 네, 좋습니다. 줄 내려주세요. 네, 좋아요. 줄 내려주세요. 줄, 줄. 좀 더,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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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천천히, 천천히, 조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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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 상태로 붐을 좀 기울여 주세요. 붐 더 기울여 주세요. 붐을 더 기울여 주세요. 붐 더 기울여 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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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줄 내리시면 됩니다. 이제 줄 내려주세요. 줄 내려주세요. 좀 더 내려주세요. 오케이. 줄 더 내려주세요. 더. 줄 더 내려주세요. 좀 빠르게, 좀 빠르게, 좀 빠르게. 스톱. 이렇게 해서 송풍기 한 대를 올렸습니다. 올리고 내리고 동시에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철거에서 당종까지 30분을 넘지 않도록 사전에 준비하고 계획해서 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송풍기 분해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같이 참석하는 건 즉각적인 현장 의사결정이 매우 중요해서 현장을 늘 참석하고요. 위험 요소가 있었을 때 빠른 판단과 그 의사 결정을 하기 위해서 늘 현장에 생존하고 있습니다. 옥상에 송풍기를 이설하고 지금 다른 팀들이 오셔서 전기 작업하는 걸 지금 현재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송풍기 이설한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전기 작업 위치하고 내정해서 위치하고 덕트 지금 어떻게 디자인하고 시공할 건지 현장 검측하고 있고요. 그래서 송풍기들을 위치 내정해서 옥상에서 어떻게 배기를 형성할 건지 지금 현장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팀이랑 협의해서 일정 조율을 하고 있고, 어떻게 연결할 건지 확인을 했고요. 전기선하고 케이블들을 어떻게 연결하고 용량들 다 확인했고요. 어떻게 일이 진행되는지 얘기 듣고 지금 이제 옥상 현장을 빠져나가서 우리 이제 1층 현장으로, 급식소 현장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